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포르쉐 카이엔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 정말 명품 에스유브이 차량이죠. 가격 좋은 카이엔 차량을 많이들 찾으시는 문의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모델명 같은 경우에는 포르쉐 카이엔 디젤 사 점 이 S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식 같은 경우에는 십삼 년 시월 등록에 키로수는 십오만 천 킬로미터를 주행하고 있고요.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아쉽게도 트렁크 교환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고로 인한 교환이 아니라 후면부를 컨버전을 해놨는데요. 신형 컨버전이 완료가 되면서 후면부 테일 램프를 교환하는 작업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렁크가 어쩔 수 없이 교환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누유 불량 부족 또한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 보험 처리까지도 굉장히 원활하게 받을 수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 차량 외관 색상 누구나 좋아하는 흰색 바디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십일 인치 휠까지 들어가면서 옵션은 스포츠 크로노 옵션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뿐만 아니라 이 차량은 경정비까지도 꽤나 잘 되어 있습니다. 블로우 모터와 양쪽 등속 조인트, 디퍼 오일, 엔진 오일까지도 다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이천사백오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바로 전면부부터 설명드릴게요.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발견되지 않는 깔끔한 관리 상태에 광량까지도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본네트에 포르쉐 엠블럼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전방에는 전방감지 센서, 라이트 워셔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보시는 것처럼 포르쉐의 아이덴티티가 정말 잔뜩 들어가 있는 전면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면부가 신형 컨버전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포르쉐 카이엔 같은 경우에는 페리 전 모델과 후 모델이 전면부에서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잘 모르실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면부가 특히나 많이 차이가 나는데 후면부가 신형 컨버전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면부 특이사항 전혀 없이 깔끔하고요. 광 상태까지도 우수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휠타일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타일 사진 보시는 것처럼 이십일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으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의 브랜드는 고가의 타이어인 피렐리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큼지막한 루프에 파노라마 선루프, 양옆으로는 roof rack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리피터가 따로 없고요. 휀다 쪽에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어 테두리 부분에는 크롬 몰딩이 마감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럭셔리한 느낌을 살려갈 수가 있겠고요. 쿠페형 디자인이 아닌 정통 에스유브이 디자인을 띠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고가 높은 만큼 뒷자리의 공간성까지도 훌륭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큰 특이사항 없이 깔끔합니다. 대망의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의 광량까지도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후면부가 신형 컨버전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후기형의 테일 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면발광의 밝기 또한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아래쪽조차 보시는 것처럼 쿼드 머플러 팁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후기형으로 변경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스포츠성이 강하게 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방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함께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 깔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트렁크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트렁크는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부드럽게 잘 올라와 주면서 안쪽 공간성 꽤나 훌륭하고요. 내장재 또한 커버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깔끔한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래쪽 한번 들춰보면 아래쪽으로는 네, 보시는 것처럼 오디오 앰프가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내에서 조금 더 고품질의 사운드를 즐기실 수가 있겠고요. 트렁크 닫는 모습 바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트렁크도 부드러운 속도로 정상 작동 잘 됐습니다. 지금까지 포르쉐 카이엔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실내에는 깔끔한 관리 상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시고 바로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깔끔한 색상의 블랙 시트가 입혀져 있고요. 시트 부분에 큰 오염이나 해진 부분 없이 깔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함께 메모리 시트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은 하단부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시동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일반 차량과는 다르게 포르쉐는 좌측편에서 시동을 걸 수가 있겠고요. 이미 시동을 걸어놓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정말 관리가 잘 된 차량답게 핸들로 전이는 진동 정말 없습니다. 바로 계기판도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포르쉐의 상징인 오구 계기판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십오만 천칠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에 알피엠 떨림 현상, 경고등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 넘어오시게 되면 말씀드린 것처럼 시동을 좌측편에서 걸 수가 있겠고 키까지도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핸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쓰리스포크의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죽 상태 깔끔하고요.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paddle shift 앞면으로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레버 형식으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전동 핸들 부착이 되어 있는데 부드럽게 잘 작동해주는 것까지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핸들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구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위쪽으로 스포츠 chrono 시계가 올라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아래쪽으로는 포르쉐의 정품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 또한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양 옆으로는 에어 벤트 위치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의 스피커는 하만카돈 스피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바로 한번 비춰드리면 후방 카메라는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고요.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는 씨디 플레이어와 오디오 조작 버튼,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이 구비가 되어 있는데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주행 모드 변경 버튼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서스펜션 감쇄력 조절 장치와 오토 스탑 기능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바로 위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처럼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채널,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올바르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까지 일 열 깔끔했습니다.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시트 관리 상태까지도 굉장히 우수하고요. 공간성까지도 정통 에스유브이 차량이기 때문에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또한 마찬가지로 하만카돈 스피커 들어가고요. B pillar 쪽에도 에어 벤트 위치해 있지만 가운데 쪽 넘어오시게 되면 가운데 쪽도 있기 때문에 총 포존으로 사용 가능하시면서 이 열 독립공조 시스템, 양쪽 모두 열선 시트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Armrest로 넘어오시게 되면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와 두 개의 컵 홀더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위쪽 한번 비춰드릴 건데 파노라마 선루프가 정말 끝까지 개방감 있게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개방감까지도 챙겨갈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지금까지 포르쉐 카이엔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차량에서 내린 뒤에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포르쉐 카이엔 디젤 사 점 이 S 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무사고 차량의 관리 상태 너무나도 훌륭하면서 금액대가 정말 너무나도 저렴했는데 후면부가 후기형으로 컨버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성비까지도 좋았던 차량인데요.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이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의 안성맞춤인 차량들 제가 직접 엄선해서 준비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으뜸중고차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